자랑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가진 인정 욕구의 발현입니다. 누구나 자신의 성취나 소유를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고 싶어하고 자신을 더욱 가치 있게 보이길 바랍니다. 과하면 흉하지만 적당한 수준의 상호 인정 품앗이는 사회적 윤활유로 기능하죠. 하지만 하면 할수록 손해보는 자랑도 있는데요. 여러분은 서로에 관해 깊이 마음을 터놓고 지내는 가까운 지인이 있으신가요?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해야 할 말, 하지 말아야 할 말을 명확히 구분하는 것은 어려운 일인데요. 하지만 해야 할 말을 안 하는 것은 중간이라도 가지만 하지 말아야 할 말을 하는 것은 침묵보다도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무심코 내뱉은 자랑 한마디가 노후의 인간관계를 어떻게 파괴하고 정신 건강을 해치며 결국에는 노년의 고독으로 이어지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고 하더라도 절대 자랑하면 안 되는 다섯 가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돈 자랑입니다. 제가 육십 년 넘게 살아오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돈 자랑에 좋은 결과를 본 사람을 단 한 명도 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돈 자랑 때문에 평생 모은 재산을 잃고 친구, 가족 간의 신뢰마저 무너지는 것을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진정으로 부자인 사람들은 결코 돈 자랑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경험을 통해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돈이 있다는 말이 새어나가는 순간 삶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말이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돈이 있다고 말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처음에는 참 대단하시네요. 성공하셨네요 하며 치켜세우는 말을 해줍니다. 하지만 곧 연락이 옵니다. 좋은 투자처가 있어요라는 달콤한 말로 시작해서 급전이 필요해요라며 손을 벌리는 지인들까지 처음에는 적은 금액으로 시작합니다. 하지만 한번 돈을 빌려주기 시작하면 그 관계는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죠. 돈을 갚지 못하는 순간 여러분은 그 사람과의 관계마저 잃게 될 것입니다. 현명한 사람은 침묵 속에서 재산을 불리고 어리석은 사람은 자랑 속에서 재산을 잃습니다. 그래도 내가 열심히 떳떳하게 번 돈인데 자랑 좀 하면 어때라며 반문하실 수도 있겠지요.
그래도 꼭 자랑하고 싶다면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자랑한 만큼 돈을 쓰며 베풀어 주는 겁니다. 맛있는 식사도 대접하고 여행 경비도 보태주는 식으로 말이죠. 물론 그래도 그래, 돈 많은 네가 당연히 내야지 하는 마음을 갖는 게 인간의 심보입니다. 또 우리는 우리가 아는 사람들에게 더 강한 질투를 느끼게 됩니다. 예를 들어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한 달에 약 십억을 번다고 했을 때 질투를 느끼시나요? 대부분은 질투를 느끼지 않으시죠. 왜냐하면 우리와는 너무 다른 세상의 이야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어떤가요? 나와 별 다를 바 없이 살던 지인이 갑자기 부동산 투자로 대박났다며 외제차를 타고 다니고 씀씀이가 달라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랑이 아닌 그저 사실을 말했을 뿐인데도 왠지 모르게 배가 아프고 심지어 이제는 그 지인이 미워 보이기까지 합니다. 재수 좋은 놈, 뭐가 잘나서 저렇게 잘 살까 하며 밑을 노릇입니다. 칠십삼 세 박동훈님의 사연은 이렇습니다. 사십 년 동안 매달 만나온 친구들이었어요. 그날도 평소처럼 점심 식사를 하다가 제가 무심코 둘째가 이번에 아파트를 샀다고 했는데 그 후로 친구들이 하나둘 모임에 나오지 않더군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중 친구 한 명이 자식의 전세금 때문에 밤잠을 설치고 있었다고 해요. 돈 자랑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민감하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보건복지부의 최근 통계에 따르면 노인 우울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가 경제적 비교로 인한 자존감 하락이라고 합니다. 부유함을 드러내려는 태도는 오히려 타인에게 허영심으로 보이기 쉬우며 이로 인해 불필요한 갈등이나 부정적인 반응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데요. 세상에서 사람을 가장 크게 상처 입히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번민과 말다툼 그리고 텅 빈 지갑. 그 중에서 텅 빈 지갑이 가장 크게 사람을 상처 입힙니다. 인간은 다른 이가 나보다 더 많은 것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도 상처받는 존재인데요. 나보다 돈이 적으면 무시하고 많으면 질투하는 게 인간의 본능입니다. 돈 자랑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에 아무리 친한 친구나 가족이라도 내가 가진 돈에 대한 이야기는 절대 하지 않는 게 품위를 지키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자식 자랑입니다. 부모로서 자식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아이들이 잘 자라고 성취를 이루는 모습을 보면 부모로서 기쁨과 자부심을 느끼는 것도 당연합니다. 하지만 자식 자랑할 것이 많은 사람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다들 자식 때문에 한두 가지 걱정거리가 있기 마련입니다.
아무리 못난 부모라도 자식은 수십 년간 공들여서 눈물과 정성으로 키워낸 귀한 존재입니다. 그러니 아무리 내 자식이 잘나고 성공했더라도 그 마음에 소금을 뿌리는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점심 모임에서 김경희 씨는 환한 얼굴로 아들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우리 애가 이번에 대기업에 합격했어. 외국 대학 나와서 그런지 바로 스카우트 되더라고. 다른 엄마들은 겉으로는 와 대단하다며 웃었지만 분위기는 묘하게 가라앉았습니다. 특히 민정 씨는 말없이 고개만 끄덕이며 웃어 보였습니다. 그녀의 딸은 몇 년째 취업 준비 중이었기 때문이죠. 모임이 끝난 뒤 민정 씨는 조용히 혼잣말처럼 말했습니다. 저런 얘기 들으면 괜히 우리 애만 더 초라해 보이잖아. 자녀 자랑은 듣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우리 애는 이렇게 잘 나가는데 네 애는 뭐 하고 있니? 내겐 기쁜 일이 누군가에겐 비교와 열등감을 불러오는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자녀에 대한 자랑은 부모의 자부심을 넘어 듣는 사람의 상황과 감정을 무시하는 결과를 낳기도 합니다. 공감이 없는 자랑은 결국 관계를 무너뜨리는 독이 될 뿐입니다. 이 세상에 자식 걱정 안 해본 부모가 어디 있으며 내 맘대로 되지 않는 자식 때문에 눈물 흘려보지 않은 부모가 어디 있을까요? 옛사람들이 부모는 자식 자랑하지 말고 자식은 부모 흉보지 말라고 한 것은 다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자식에게 미치는 영향입니다. 자식 자랑 배틀에서 이겨봤자 우리 아이들은 아무것도 배우지 못합니다. 남 앞에서만 실컷 자랑할 뿐 정작 가족 안에서 충분한 칭찬과 인정을 받지 못하는 아이의 자존감은 한없이 추락할 수밖에 없죠. 심지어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태도, 친구의 기쁨을 함께 기뻐해 줄 수 있는 자세 등 세상을 살아가면서 익혀야 하는 덕목들을 하나도 배우지 못하게 됩니다. 오히려 남을 뭉개고 자신을 과시하는 방법만 알게 될 뿐입니다. 율곡 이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신의 자랑은 잠시 내려놓고 타인의 마음을 먼저 살펴라. 그것이 품격이다. 자녀 자랑은 나를 돋보이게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사람의 마음을 배려하지 않는다면 진짜 품위는 사라지고 맙니다. 자녀 자랑이 꼭 하고 싶다면 배우자와 하면 됩니다. 대신 다른 부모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공감하는 사람이 되어보세요. 진정한 품격은 자랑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굳이 자랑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빛을 발하게 됩니다.
세 번째, 건강 자랑입니다. 칠십칠 세 김금자 씨는 말합니다. 친구가 건강 자랑을 할 때마다 제 마음이 무너졌어요. 얼마 전 무릎 수술을 했다는 말도 못 꺼내고 결국 우울증 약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 모임에 나가는 것조차 두려워졌어요. 건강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은 건강 자랑을 들을 때 더 큰 상실감을 느낍니다. 모임에서 시작된 일이었어요. 한 분이 나는 하루 만보는 기본이야 하면 다른 분이 난 이틀에 한 번씩 등산가 하면서 경쟁이 시작됐죠. 그러다 결국 팔십삼 세 박경호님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친구가 그러다 쓰러졌어요. 무리하게 운동하다가 자존심 때문에 힘들다는 말도 못하고 지금은 병원 신세를 지고 있어요. 노년기 건강 자랑이 위험한 이유는 이 관계 단절을 넘어 실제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대한노인의 학회 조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운동 관련 사고 중 사십이 퍼센트 자존심 때문에 무리한 운동을 하다 발생했다고 합니다. 또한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최근 통계에 따르면 노년층 우울증 환자의 삼십오 퍼센트가 건강 비교로 인한 상실감을 경험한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자랑의 유혹을 어떻게 이겨내야 할까요? 해답은 바로 겸손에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겸손이 결코 자신의 가치를 낮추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진정한 겸손이란 자신의 행복은 조용히 간직하면서 타인을 배려하고 존중하는 마음가짐입니다. 네 번째, 과거의 성과 자랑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피해야 할 자랑은 과거의 영광입니다. 과거 잘 나갔던 이야기에 대해 끊임없이 회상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을 불편하게 만들 수 있으며 겸손함이 부족한 것으로 인식될 수도 있습니다. 은퇴한 심리상담사 칠십이 세 안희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젊은 시절의 성공 이야기는 마치 마약과 같아요. 잠깐의 즐거움을 주지만 결국 현재의 자신을 초라하게 만듭니다. 제가 상담했던 분 중에는 과거 국가대표 출신이었는데 매일 그 시절 이야기만 하셨어요. 그러다 우울증이 왔죠. 현재의 삶에서는 만족을 찾지 못하시는 거예요. 과거의 영광이 오히려 현재 행복을 가로막은 거죠. 서울대학교 노년학과 연구팀은 최근 충격적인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과거 성과 자랑을 주로 하는 노인일수록 우울증 발병률이 세 배 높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들의 팔십 퍼센트가 대인관계에서 고립을 경험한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과거의 영광을 말하면서 다른 사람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실수도 해 그런 모습도 싫어지게 하는 요인입니다. 이런 모습은 결국 남들로부터 거리를 두게 만들며 사회적 관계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이 들수록 과거의 영광을 자주 이야기하는 것은 현재의 자신이 과거만큼 좋지 않다는 방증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과거에 멈춰 있는 사람이란 인식을 주며 미래로 나아가지 못하게 막을 수 있습니다. 자신을 초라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나이 들면서 만나는 많은 모임이 싫어지는 이유 중 대표적인 것이 만나면 했던 말을 반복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과거 이야기입니다. 과거를 추억하며 이야기를 반복하니 다른 사람들도 지겹고 미래를 말하지 않고 웅크리는 모습에 다른 사람까지 우울한 기분이 전파되어 싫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과거의 영광이나 업적을 자랑하는 것은 미숙함과 불안의 표시로 보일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반면 과거의 영광을 이야기하는 것이 성숙한 태도로 인식되기 위해서는 자신의 경험과 성취를 타인에게 공유하면서도 현재의 삶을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더불어 자신의 과거의 경험을 토대로 새로운 가능성과 목표를 제시하면서 타인과 함께 공감하고 나누는 태도가 성숙한 태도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을 다른 사람들을 돕기 위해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에 초점을 맞추는 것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 인맥 자랑입니다. 인맥을 자랑하는 것은 나의 가치를 증명하고 얼마나 성공했는지 보여주는 척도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인맥을 자랑하는 것은 미성숙함과 불안으로 보일 위험이 있습니다. 인맥으로 자존심을 세우려는 사람, 인맥 말고 딱히 내세울 게 없는 사람, 의미 있는 관계가 없는 사람이란 인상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맥을 쌓은 것은 칭찬할 일이지만 그것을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거나 지위를 과시하는 수단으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너무 자주 자신의 인맥을 언급하거나 자신의 성과를 과장하는 것도 미성숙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한 저녁 모임에서 성근 씨는 대화를 주도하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나 홍길동도 알아. 진짜 친해. 그 사람 집에도 몇 번 갔었지. 이번에 새로 낸 책도 나한테 사인해 줬다니까. 다른 사람들은 겉으로는 와 대단하다라고 맞장구 쳤지만 속으론 묘한 씁쓸함이 스쳤습니다. 저 사람 정작 본인은 자랑할 게 없으니 남의 이름만 빌리는구나. 모임이 끝난 후 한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가 잘나야지 주변 사람만 잘나면 뭐해.
인맥 자랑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들릴 수 있습니다. 내 주변은 이렇게 대단한 사람들이 있는데 너는 뭐 있어? 하지만 이런 자랑은 공감을 얻기는커녕 듣는 사람들에게 공허함과 거리만 남깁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누구와 친한지보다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보고 싶어 합니다. 오히려 인맥을 자랑할수록 사람들은 이렇게 느낍니다. 저 사람은 자신의 힘으로 빛날 자신이 없으니 다른 사람의 이름 뒤에 숨는구나. 진짜 관계는 자랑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진정으로 가치 있는 사람은 인맥이 아니라 자신의 행동과 진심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얻습니다. 율곡 이이는 말했습니다. 타인의 빛을 빌려 자신을 꾸미는 이는 결국 그림자에 갇힌다. 진짜 빛나는 사람은 주변의 인맥이 아니라 자신의 노력과 태도로 인정받는 사람입니다. 인맥 자랑이 하고 싶다면 혀를 꽉 깨물며 참아보세요. 대신 여러분의 장점과 성과로 대화를 채워보세요. 진정한 품격은 타인의 이름이 아닌 자신의 행동과 진심 속에서 빛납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자랑은 우리 모두가 갖고 있는 자연스러운 본능입니다. 하지만 어떤 자랑은 과거에는 자부심의 원천이었지만 나이가 들면서 창피함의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타인의 시기와 질투를 부를 수 있고 더 나아가 적으로 만들 위험이 있습니다. 특히 어떤 자랑은 나이 들수록 오히려 불안과 미성숙으로 보이게 만드는 경향이 짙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돈, 자녀, 인맥, 과거의 영광 등을 자랑하는 것은 그렇게 자랑할 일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과거에 연연하지 않고 현재에 집중하며 미래를 내다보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의 가치는 지속적인 성장, 인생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 주변 사람들의 삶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에 있습니다. 겸손하고 열린 마음으로 삶에 접근하면 이 다섯 가지 영역에 대한 자랑을 피하고 다른 사람들과 의미 있는 관계를 구축하는 데 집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태도를 통해 우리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계속 배우고 시야를 넓히며 커뮤니티에도 긍정적으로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신이 누리고 있는 것에 대해 감사하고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성숙함을 보여주는 길입니다. 자랑보다는 나눔과 배려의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는 삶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오늘의 지혜로 더욱 현명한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노후의 지혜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는 더 건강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황금빛으로 무르익어가는 여러분의 지혜로운 인생을 언제나 응원합니다.